요나요나 하이볼인데 잠바 하이볼. 먹어보면 알겠지 뭐. 일단은 요거 사갑시다. 요거 사가고. 자, 다음으로 이제 술을 좀 비교를 해볼까 해요. 인터넷에서 요거 오리온 왓다 같은 게 요즘에 좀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관광객들이 이거 많이 산다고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제가 요거 금방 촬영 들어오기 전에 뒤에 이제 제조를 어디서 하는지를 쭉 봤거든요. 그러니까 오리온 하면은 우리가 오키나와를 떠올리잖아요. 근데 이게 일본어를 읽을 수 있는 사람이 보면은 야, 이거 좀 야갔어 진짜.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이게 지금 제일 인기가 있는 파인애플이기는 해요. 인데 여기 오키나와 현산 소재를 이용했다라고 적혀 있거든요. 여기서 마치 오키나와에서 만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제조는 효고켄 고베에서 제조를 했어요. 그러니까 판매는 당연히 판매원은 그 오리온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제조는 효고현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효고현이라고 하면 오사카 옆이거든요. 거기에서 만들어서 오키나와 산을 이용하고 있다는 게 약간 조금 뭐라고 할까요? 뭐라 왜냐면 다른 거에 안 붙은 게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는 오키나와에서 산을 사용했다는 게 안 붙었어요. 여기 밑에 안 적혀있거든요. 근데 얘는 어디에서 만들었냐면 오키나와에서 만들었어요. 얘는 오키나와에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제조사가 오키나와에서 제조가 됐기 때문에 굳이 여기에다가 오키나와에서 만들었어, 오키나와에서 썼으면 안 적어놓은 거야. 왜? 자신 있으니까. 그래서 일단 그리고 요거 있잖아요. 오리온 맥주거든요. 이 맥주인데 약간 특이한 게 새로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슈퍼에 있어가지고 좀 맛을 보려고. 일본 이런 거 디자인 참 잘 만들죠, 그죠? 특별 양조라고 뒤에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일단 가장 인기가 있는 것부터 좀 먹어볼게요. 오리온 왓다의 파인애플입니다. 이건 뭐 과일주 같은 건데 대충 느낌은 옵니다. 호로요이 같은 느낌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저 처음 먹어봐요. 안 먹어봤거든요. 무슨 그 파인애플 맛 탄산주스 같은 느낌이에요. 약간 알코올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도 느낌이, 알코올 맛도 별로 그렇게 느껴지지는 않고요. 근데 맛은 있어요. 그냥 파인애플 주스 먹는 느낌이네요, 진짜. 알코올이 지금 5%, 과즙 1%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키나와산 파인애플을 썼다라고는 되어 있어요. 네.
파인애플 주스 넘어갈게요. 네. 그럼 뭐 계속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시콰사네요, 이거. 요거는 오키나와의 좀 특이한 과일이죠. 요 과일은 좀 호불호가 있어요. 네. 호불호가 있는데 호불호를 없앴어요. <laughs> 호불호를 없애고 전체적으로 사람들이 좋아할 맛으로 호로 만들었어. 네. 저 이거 괜찮아요. 나 이거 좋은데? 이 시콰사라고 하는 게 조금 이게 너무 시큼하기도 하고 한데, 요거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좀 맛이 있는데요. 요거. 파인애플은 파인애플 맛이에요. 파인애플은 여러분이 아시는 파인애플 맛이고요. 예. 약간 오키나와스러운 걸 마시고 싶다라고 하면 요게 더 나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예. 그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그 다음 오리온 내추럴입니다. 이것도 좀 특이한 것 같은데 이것도 시쿠아사거든요. 예. 근데 이게 뭐가 차이가 있는지 이게 좀 궁금하긴 해요. 같은 오리온이잖아요. 어쨌든. 네. 보겠습니다. 이거하고 한 끗 다른 맛이 뭔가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요. 근데 이게 어떤 맛인지 표현이 좀 힘드네. 예. 아, 뭔가에 뭐 향의 풍미가 하나 더 들어가 있거든요. 과일 향의 느낌이 나는 게 하나 더 들어가 있는데, 저는 이쪽인 것 같아요. 약간 뭔가 향이 하나 더 들어가 있고 맛이 더 들어가 있기는 한데 이게 조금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한번 비교해 보시면은, 구독자 여러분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는 요게 조금 어른들이 더 좋아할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개인적으로요. 예, 근데 뭐 저를 전적으로 믿지 마세요. 제가 이제 뭐 이렇게 마시고 맛 표현한 지 이제 새싹이거든요, 거의요. 예, 그러니까 이거 촬영하고 나서 감독님이 이거 아닌데요 이렇게 말할 때도 많아요. 그러니까 뭐 그냥 제 주관적인 느낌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요. 저 같으면은 이게 조금 더 무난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왜냐면 같은 이제 과일이잖아요. 같은 과일인데 이게 좀 더 무난한 것 같고, 이게 조금 더 뭔가의 향이 하나 더 들어가 있는데 그걸 어떻게 표현은 잘 안 되는 것 같고, 이게 조금 더 뭐라고 할까요? 나이 드신 분들이 좋아할 만한 풍미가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좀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이거 두 개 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일본의 유자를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조금 기대가 되기는 해요.
난감하네.
그 유자차 마실 때 유자를 많이 집어넣으면은 엄청 세잖아요. 근데 조금 집어넣으면 연하잖아요. 이거는 조금 집어넣어서 상당히 연한데 거기에다 탄산을 집어넣은 듯한 느낌입니다. 술 맛은 별로 안 느껴지고요. 연한 유자차의 느낌에 탄산 들어가 있는 느낌. 예. 넘어가겠습니다. 자, 제가 사실은 제일 기대하는 게 뭐냐면 요거 두 개예요. 그래서 이게 오리온 맥주인데 요거 오리온 맥주하고 좀 어떻게 다른지도 궁금하기도 하고, 전 분명히 고민할 거라고 봐요. 오키나와에 여행을 오면은 오리온 맥주를 하나씩은 살 것 같은데 그냥 오리온 맥주를 살 것인가, 아니면 약간 특색 있는 요런 특별 뭔가 특별판 같은 느낌이잖아요. 요걸 살 것인가, 아마 매대 앞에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거기에 약간의 도움이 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조금 더 후르티해요. 네. 그냥 기존의 오리온 맥주하고는 좀 다르게 조금 더 후르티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약간 향도요, 과일 향이 나고 조금은 가벼운 느낌이 더 듭니다. 맥주에 뭔가 정통 같은 느낌보다는 조금 가벼운 느낌으로 드시기에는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제가 만약에 누구 지인 선물을 하거나 하면은 이거보다는 그냥 그 정통 기본의 오리온 맥주를 선물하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어요. 맛이 없는 건 아닌데 오리온 맥주가 원래 이런 맛이야? 이런 느낌이 조금 들긴 해요. 네.
자, 마지막입니다. 요거 이제 잠파라고 읽는 건데요. 요게 그 오키나와의 아와모리라고 하는 특별한 술이 있잖아요. 이 잠파라는 이 아와모리 소주를 만드는 곳이, 술을 만드는 곳이 그 오키나와 중부에 가면은 요미탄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요미탄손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공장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예약하고 가면은 견학도 돼요. 이게 아와모리로 하이볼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호기심이 되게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사봤어요. 근데 사봤는데 제가 이번에 선물로 요거 잠파라고 하는 아와모리를 샀어요. 43도짜리요. 그래서 요걸 샀으니까 하이볼도 좀 반갑더라고요. 그래서 사기는 했는데 이 상상이 하나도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좀 한번 마셔볼까 합니다. What? 아니다, 이건 좀. 이거 제가 감히 이 말씀을 드리는 건데, 한국 사람이 먹었을 때 호가 20% 정도, 불호가 80% 정도인 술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냥 아와모리로 드시기를. 그래서 어쨌든 뭐 호텔에 앉아가지고 이것저것 마셔봤는데, 저는 그래도 여행 오셨으면은 여러분이 뭐 이것저것 좀 마셔봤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개인적으로는 요게, 예, 파인애플도 괜찮아요. 파인애플도 괜찮고요. 요게 왔답니다. 예, 그래서 요거 한번 여러분이 마셔보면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리온은 오리온 기본을 드시는 게 어떨까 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재밌네요. 오늘 콘텐츠 여기까지입니다. 또 뭐 재밌는 거 있으면 가져올게요. 네, 들어가세요.